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시월 이십오일 뉴스세븐입니다.
활동이 곧 끝나는 오일팔 진상규명조사위원회의 조사가 미진하다는 비판에 대해서 몇 차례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와중에 또 하나의 문제점이 불거졌습니다.
피해자나 유족들이 신청한 조사를 대부분 직권조사로 넘겼는데 법으로 보장된 이의 신청조차 할 수 없다는 지적입니다. 김애린 기자입니다.
오일팔 진상규명조사위원회가 해결해야 할 과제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. 최초 발포 경위 등 핵심 진상을 밝히는 직권조사와 피해자와 유족들이 진상규명을 요구한 신청 사건입니다. 각각 스물한 건과 백삼십이 건으로 이 가운데 직권조사 한 건, 신청 사건 열두 건에 대해서만 진상규명 결정이 내려졌습니다. 조사 활동은 십이월 이십육일에 끝나는데 남은 과제는 많습니다.
이게 어떻게든 의결은 해야 될 거 아닙니까?
그렇습니다.
그럼 어떻게 할 작정이세요?
저희들도 아주 다급하고 속 타는 건 마찬가지지만 현재 전 과제에 대해서 조사한 내용을 일일 점검하고 있고.
이런 와중에 신청 사건 대부분이 직권조사로 넘겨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넘겨진 신청 사건 아흔한 건 가운데 십여 건은 계엄군 성폭력 사건입니다. 성폭력 사건의 경우 가해자를 특정하기 어렵고 물적 증거도 남아있지 않아 진상규명이 가장 어렵습니다. 신청 사건의 경우 진상규명 불능 결정이 나면 이의 신청할 수 있게 법으로 정해뒀는데 보장기간이 구십 일입니다. 하지만 조사위의 활동 기간은 육십 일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 오일팔 조사위 관계자는 신청 사건을 일일이 처리하기엔 물리적 시간이 부족해지자 병합이라는 꼼수를 쓴 것이라며 이 신청 기간이 보장되지 않고 활동이 끝나면 신청인들이 국가를 상대로 소송하는 상황까지 빚어질 거라고 우려했습니다. 조사위는 신청 사건을 접수한 즉시 비슷한 주제의 직권조사와 병합시켜왔고 또 최대한 빨리 진상규명 결정을 내려 이 신청에 문제가 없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KBS NEWS 김애린입니다.